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7년 10월에 출고된 2018년식 르노삼성 QM6 2.0 GDE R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1,504km, 판매금액 1,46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10월 18일 출고 2018년식 주행거리 81,504km, 성능보증보험사는 DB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DB손해보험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에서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측면, 전면 사진, 후면 사진입니다. 휠 타이어 상태 너무나 양호해 보이고요. 진짜 깨끗하네요. 엔진룸, 앞좌석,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주행거리 81,508km, 운전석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조수석도 전동 시트, 바닥은 코일 매트, 그레이 색상으로 이쁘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운전석도 전동 시트, 뒷좌석도 차는 너무 깨끗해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 뒷좌석 열선 시트, 트렁크까지. 차 상태는 진짜 너무 깨끗해 보이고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17년 10월에 출고된 2018년식 QM6 2.0 GDE RE 등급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1,504km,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1,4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